찐국정원에게 호소하려고 오늘은 영상을 찍습니다. 제가 16,078개를 해킹당했습니다. 일반 해커가 아닙니다. 그림자 정부 deep state의 장난입니다. 이제 돌려주실 때 됐습니다. 좀 있으면 9월 30일까지 도메인 경매도 해야 되고 A plan이 이제 울산 땡땡이 돼서 그 시민들 100만, 110만 시민 중에 6, 70만은 제가 파이코인에 가입시키려고 지금 파이코인 전도사를 선언했습니다. 근데 지금 <clears throat> 현재 파이가 없습니다. 그럼 파이, 그 울산 PiBank도 하기 힘들고, 그 더 나아가서 코리아 PiBank 또 구매해야 되고, 또 월드 PiBank도 도메인에 참여할 예정입니다. 그런데 지금 A plan이 그건데 지금 A plan을 실행 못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deep state 여러분 존경합니다. 24시간 주야로 낮밤 없이 저를 살펴주고 살펴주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고마운데 지금 이제 돌려줄 때 됐습니다. 지금 16,078개 있어야지 제가 A plan을 무사히 지를 수 있습니다. 지금 벌써 코어팀에게 그 세 개의 도메인을 보내놨기 때문에 저는 먼저 시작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것은 경쟁이 없기 때문입니다. 경쟁이 없는 도메인을 제가 해놨기 때문에 그 코어팀에서 그 바로 그 세 가지 울산 PiBank, 코리아 PiBank, 월드 PiBank는 허락해 주지 싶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제가 가진 코인이 없습니다. 코인이 있어야지 코인도 빌려주고 또 코인을 받고 이렇게 하고 그걸 줘야지만이 빌려주는, 맡기는 사람 믿을 테고 또 빌리는 사람도 믿을 테고 16,078개 있어야지 A plan이 됩니다. B plan이 뭔지 아시잖아요. 그 B plan은 그 울산 땡땡이 되는 거고, 울산 땡땡이 돼서 한 5년, 10년간을 열심히 배우고 익혔어. 2037년도에는 대한민국 땡땡땡이 되어서 남북을 통일시키고 남북 통일을 시켜서 북한에 그 못 사는 사람들도 파일을 전달해서 모두가 중산층 이상이 되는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.
통일은 충분한 요소 아니고 필요 요소죠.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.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우리가 경제를 너무 크게 되살릴 수가 있어요. 제조기술 한국 1등 아닙니까? 제조기술 1등이죠. 그 다음 북한은 그 세계에서 가장 낮은 저임금 국가 아닙니까? 제조기술과 뛰어난 제조기술과 뛰어난 그 어떤 그 저기 월급 간에 그 나가는 산 임금, 저렴한 임금이 합쳐진다면 정말 시너지 효과가 엄청 클 것으로 예상하고, 베트남으로 갔던, 방글라데시로 갔던, 인도로 갔던 업체들이, 중국으로 갔던 업체들이 다 한국으로 다시 몰려드는 그런 선순환이 이루어지지 싶습니다. 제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 코인을 돌려주십시오. 돌려주시고, 만약에 돌려주지 않으시면 저는 계속 이 사실을 일반 대중들이 까지 알게끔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정말 당신들이 가치로 여기는 공정, 정의, 신뢰, 평등, 이 가치를 봐서라도 제 코인을 가져간 것을 제가 잠깐 제가 만약에 팔아먹을까봐 걱정이 돼서 잠깐 맡긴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 이제는 제가 팔 생각도 없고 또 파이로 어느 정도 벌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라에서 나오는 100만 원하고 파이로 버는 한 몇십만 원하고 합쳐서 충분하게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파이를 팔 염려도 없습니다. 그 염려 때문에 가져가셨다면 빨리 돌려주십시오. 돌려주시고 정말 제가 이제 그 파이 전도사로서 그 날개를 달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정말 그 이제 그 돈을 벌어서 또 그 당구 협회에도 가입할 생각입니다. 당구 동호회에도 가입할 생각입니다. 거기도 한 50명 됩니다. 거기 등록한 사람이 불과 10명도 안 돼요. 한 30명, 40명 등록시킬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등록시켜봐, 그 한 명 등록시킨다고 해서 1년에, 옛날에는 하루에 반 개씩 했지만은 지금은 0.1년에 8개밖에 안 됩니다. 그분들을 제가 그 등록시켜서 이득을 보겠다 그런 뜻이, 그 뜻은 없습니다. 그분들이 그 정말 그 노후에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노후 보장 장치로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다들 나이가 좀 있으시거든요. 저보다 나이 적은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총무만 저보다 나이가 어리고 다 저보다 나이가 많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제 오늘 새벽에 제가 그 비몽사몽간에 그 동영상을 찍어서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. 눈도 감은 채로 동영상을 찍었더라고요. 그것도 2시간 11분씩이나. 그 보셨던 많이 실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제가 그때는 조금 그 어떤 그 deep state에서 조금 그 머리가 약간 그 환청이 들었어 그런 건지 그랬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지금 보니까 제정신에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. 눈 감고 이야기하던데요. 뭐. 눈 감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잠자면서. 제가 이렇게 곧 기쁜 소식을 전하는데 게세라 네세라 게세라 네세라 아시죠? 리셋, 뒤집어 엎다, 혁명하다, 완전히 체인지 바꾸다 이 뜻입니다. 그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BBC 영국 가서 BBC 그 방송국에서 연단에서 서서 연설을 하는데 그 연단 맨 중앙에 네세라 게세라 찍혀 있습니다. 그걸 왜 적었을까요? 네세라 게세라 뜻을 알면서 받아들인지 몰랐을까요? 우연찮게 그래 됐을까요? 아닙니다. 그것은 무슨 뜻이 있고 의미가 있고 다 계획된 바가 있기 때문에 그 게세라 네세라 게세라 한 겁니다. 제발 좀 돌려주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 저도 16,078개 받으면 정말 그 파이 전도사로서 열심히 봉사하고 또 열심히 가입시키고 또 저를 지켜보는 deep state 님들께 실망 안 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 실망 안 시키고 제 주관을 가지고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움직이겠습니다. 제발 좀 돌려주십시오. 그러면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. 파이팅! 딱봐도 혜공!